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연금저축계좌를 여러 개 운용하는 경우, n개 운용하는 경우 이 절세전략 시나리오를 어떤 구독자가 어, 옛날에 연금저축계좌 두 개 운용할 필요 없다라는 포스팅을 올렸을 때 어떤 구독자가 이런 절세전략 시나리오를 가르쳐 줬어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 절세전략 시나리오에 대해서 또 다른 어떤 구독자가 어, 도대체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라고 또 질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, 저 질문에 답변해 보기 위해서 이제 한번 어, 요 절세 전략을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, 자, 미리 결론 내리면 어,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안 합니다. 그냥 저는 그냥 연금계좌 한 개만 운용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절세 전략을 운용한다 그래도 어, 나중에 구십 세까지 이렇게 운용했을 때 어, 최종자산 차이가 어, 별로 크게 안 납니다. 물론 이 절세 전략은 아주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분은 굉장히 꼼꼼하신 분 같아요. 어, 굉장히 이 절세 전략을 깊이 연구를 했나 봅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이 시-, 구독자가 올려준 요 댓글, 요 절세 전략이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한번 살펴보면, 자, 이 구독자가 이제 제 포스팅에 댓글 단 겁니다. 극한의 절세 전-, 어, 전략이다. 어, 부양가족은 없고 기타 소득도 없고 기타 세액공제 없음을 가정하겠다. 어, 기본 세액공제 칠만 원만 받는다 이거예요. 그리고 본인 일 인 인적공제 백오십만 원만 받고 연금 이제 공제를 이제 받고 종합소득세를 적용하겠다 이겁니다. 자, 연금저축 적립 시에 계좌 두 개를 만들어 가지고 에이비 계좌를 만든다. 자, 두 개 운용하겠다. 아이알피는 안 하겠다. 그리고 A 계좌에는 세액공제 금액을 납입하고 B 계좌에는 초과납입, 그리고 이제 수십 년 후에 연금 개시될 때 오로지 연금소득만 있다. 다른, 어, 근로소득, 사업소득은 없다. 그래서 A 계좌에서는 이제 칠백칠십만 원을 인출해 가지고 연금 개시하는 거예요. 연금 개시하는 겁니다. 어, 칠백칠십만 원을 인출해서 종합소득세 선택하면 세금이 빵원입니다. 그리고 B 계좌에는 자, 매년 칠백칠십만 원만 받고 살 수 없으니 B 계좌에서는 이제 나머지 필요한 부분을, 어, 초과 납입분을 인출한다 이거죠. 그죠? 역시 비과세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 인출하면 세금이 빵원입니다. 자, B 계좌에서는 이제 본인 일 년 생활비 필요한 만큼 인출하시면 돼요. 제가 시뮬레이션 한 거는 오천만 원, 총 오천만 원 인출하는 걸로 시뮬레이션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분리과세가 아닌 종소세를 선택하면, 자, 칠백칠십만 원에 대해서 연금소득공제 오백사만 원 받고 본인 공제 백오십만 원 받고 과세표준이 백십육만 원이 되고 산출세액, 어, 표준세액공제 칠만 원을 제하면 소득세 빵원입니다. 빵원. 자, 세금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분은 요렇게 하고 배우자까지 있으면 똑같이 두 배로 더블로 인출하고 세금은 빵원 만들 수 있겠죠. 그래서 이분은 아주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일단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안 하는 이유가, 어, 차차 설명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나머지 한번 쭉 읽어보시고, 자, 그래서 이제 위에 절세 전략을 알려준 구독자의 말대로 이제 연금 계좌를 두 개 활용하는 경우, 저 부분은, 어, 저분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 개 저렇게 활용하겠다 이거죠. 그죠? 절세 전략 시나리오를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면, 자, 일 인 본인 공제 이외에는 없습니다. 그래서 먼저 삼십일 세 청년 김아무개가 어, 계좌를 두 개, 연금저축 계좌를 두 개 운용하는 어, 경우입니다. 일 년 천팔백만 원 넣으려면, 어, 매년, 어, 백오십만 원 넣어야 되니까 두 개 계좌에 칠십오만 원씩 에이비 계좌, 에이비 연금 계좌에 납부하고 씨에이지알 십 퍼센트로 삼십 년 운용합니다. 그러면 최종 자산은 삼십사억이 돼요. 그리고 육십일 세부터 구십 세까지 연금 인출하면서 삼십 년 동안 다시 이제 씨에이지알 육 퍼센트로 운용하, 어, 운용합니다. 계속해서 운용해요. 그리고 육십일 세부터는 A 계좌에서 연금을 개시하여 저분 말처럼 매년 칠백칠십만 원 인출합니다. 종합소득세 선택하면 세금 빵원입니다. 그리고 B 계좌에서는 사, 어, 사억 이천만 원이 비과세 초과납입금 쌓여 있거든요. 그래서 B 계좌에서는 매년 사천이백삼십만 원을 인출하여 생활비로 소비합니다. 그래서 에이비 계좌 도합 오천만 원을 인출해요. 그럼 B 계좌 같은 경우에는 초과납입금이 십 년 인출하면 고갈되거든요. 고갈. 자, 십 년 인출하면 사억 이천만 원은 고갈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십일 년 차부터는, 십일 년 차부터는 오천만 원에 대해서 종합소득세 선택하면, 어, 사천칠백칠십, 아, 사백칠십칠만 오천 원 세금이 발생합니다. 그래서 요렇게 이제 십일 년 차부터 세금 내고 이렇게 매년 오천만 원씩 찾았으면 구십 세 무렵에 구십 세가 되면 최종 자산은 십오억 이천, 어, 백오십, 백오십이억 육천만 원이 남습니다. 자, 구십 세 최종 자산은 백오십이억 육천만 원. 그런데 이제 박아무개 같은 경우에는 한 개 계좌에 그냥 매년 이렇게 백오십만 원 납부하고 씨에이지알 십 퍼센트로 운용하고 그리고 육십일 세부터 매년 오천만 원씩 인출하는 박아무개 같은 경우에는 자, 팔 년 인출하면 비과세 초과납입금 사억 이천만 원은 고갈됩니다. 그리고 구 년 차부터는 오천만 원 인출하면 종소세, 종합소득세, 어, 적용해가지고 사백칠십칠만 오천 원 세금 발생해요. 그리고 또 매년 육 퍼센트, 씨에이지알 육 퍼센트로 운용하는 거죠. 그러면 구십 세 무렵 최종 자산은, 어, 백오십이억 이천만 원이네요. 사천만 원밖에 차이 안 나죠. 그죠? 자, 저렇게 절세 전략을 잘 활용해도, 어, 그냥 비과세 초과납입금부터 먼저 연금 개시한 사람하고 이렇게 절세 전략을 잘 활용해도 구십 세 최종 자산이 사천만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요. 그래서 계좌 두 개를 운용하는 김아무개가 아무튼 사천만 원을 더 벌긴 벌었는데, 어, 뭐 제 생각으로는 굳이 이런 행정력을 낭비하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는데, 아무튼 뭐 저런 절세 전략은, 어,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. 굉장히 그 꼼꼼하신 분인가 봐요. 그래서, 어, 김아무개 계좌 그 계좌 두 개를 운용합니다. 그죠? 삼십사억, 삼십사억이 육십일 세 무렵에 쌓였는데 이제 오천만 원씩 매년 이렇게 인출하면 십일 년 차부터 이제 세금이 빠져나가고 구 년 차부터 세금이 빠져나가는데도 원체 쌓인 자산이 많아가지고 세금 뭐 일 년에 오천만 원 인출한다 그래도 사백칠십만 원 정도는 어 그냥 개미 눈물만큼 정도 되는 금액이다. 그래서 어 구십 세 무렵, 자 이렇게 육십일 세부터 다시 삼십 세 운용하고 구십 세 무렵에 최종 자산이 백오십이억 육천만 원, 백오십이억 이천만 원, 사천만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죠. 어, 아무튼 뭐 그 구독자 질문에 대한 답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